자, 저는 책에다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왜 착한 지구촌 추장이 될까에 대해서 어, 첫째, 에, 예를 들어서 씨씨티비가 아주 많은 데서 인간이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만물지능이 된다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뭐 동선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예를 들면 우리 몸속에 예를 들면 나노칩 같은 거에 들어갔다고 쳐봐봐요. 그러면은 어, 미래에는 뭐까지 감지가 되냐면은 감정의 흐름까지 감지가 돼버려요. 이 사람이 코르티솔이 몇 프로, 몇 프로고 아드레날린이 이 몸에, 몸에 얼마나 나왔고 이런 것까지 다 감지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인간의 어, 그 맹, 그 순장가, 순장가요? 그 성악설이라고 하지만 인간이 자기 스스로 자기 감정까지 노출되는 어떤 프라이버시가 사라지는, 그래서 프라이버시 사라지는 시대가 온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나쁜 놈이 어디 있어요, 그때.
그래서 말이야. 그래서
그 데이터가 전부 선한 데이터가 모이게 돼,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식들을 교육시킬 때 그러잖아요.
그런데 잠깐만.
예, 예.
그런데 그 영화 여러 가지 영화에 보면 기계가 기계가 세상을
네, 부정적인 결말. 예, 그거 말씀하시죠.
부정적으로만 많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죠, 에이아이가.
그 뭐 이게 디비전은 영화 그 뭡니까 그 마- 말씀하신 뭐 매트릭스도 예 매트릭스도 그 기- 예
매트릭스라든가 뭐 많이 있어요. 예, 예. 그런 종류의 예, 예. 기계가 예.
그리고 이글 아이도 그렇고 말입니다.
네네네네. 대부분. 근데 그거는 영화 감독들이 그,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야만 영화가 팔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내가 참 이게 내가 너무 좋아한 것이 뭐냐면 결과적으로 모든 지식과 모든 이 정보나 모든 역사나 이건 하나 모조리 선으로
아, 이해가 되는 그러네.
예, 선으로 귀결되는 거죠.
이 여적에 의한 저는 그게 말이면 그래서 나는 맨 처음에 나도 이제 이글 아이나 이 그 뭐 매트릭스나 보고 야 이거 기계가 지배, 지배하면 안 되겠구나 싶다가 아니다.
예. 예.
그러다 내가 오늘 깨달아가지고 참 그거 보고 내가 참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건 왜냐하면 저게 천국이 전에
예.
또 팬이 한 분 더 생기셨네.
해가 넘어가기 전에 빨리 현장을
아, 맞아요.
예, 지금
현장에 한번 구경해야 되는데.
현장에 가야 되는데 이것도 참 왜냐하면 고 박사님은 너무 천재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제가 제가 오늘 정말 참 너무 너무 천재고 전, 저는 세상에 이런 이런 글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천재 작가. 내가 저러실 줄 알았어.
저도, 그러니까 저도 그 떠오르는 영감이고, 저도 이제 사실 미래학을 삼십 년 이상 공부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천구백팔십구 년에 앨빈 토플리 제삼의 물결부터 시작해가지고 한국에서 번역되는 거의 모든 미래학 책을 읽었다고 보면 돼요.
와.
뇌과학 책도 전부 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뇌과학을 같이 공부하지 않은 미래학자는 그 결론을 끌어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인간을 파악을 해야만, 아, 결국 인간들은 선한 데이터를 우리가 자식 교육하듯이 우리가 자식한테 야, 너 도둑질해라, 강도질해라 가르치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공지능 태교기관이란 말이 제 책에 나올 거예요.
예.
인공지능 우리가 태교할 때만큼은 엄마들이 마음을 막 착하게 먹고 막, 근데 인간이 인공지능 태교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와.
인공지능 태교.
그러니까 인공지능 그 블록체인망이 완벽하게 이제 됐을 때는 굉장히 착한 인공지능이 됨으로써 자승자박 효과가 많이 일어나 버릴 거예요.
추장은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마, 말은 착하게 하잖아요.
예.
공약 엄청나게 하잖아요. 근데 그거 했는지 안 했는지 나중에 심판을 못 받는데 이제 에이아이가 심판을 해버려요. 야, 너 그, 그 몇 년 몇 월 몇 시에 어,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요즘에 너 왜 그렇게 사니?
음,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이제
그러고 정신이.
그게
<laughs>
그 저는 음성에서는 얼굴 표정에서 벌써
가능하다.
네.
모든 걸 안다 했어요. 그죠?
아, 네네네. 보여요. 그냥 그 미래가 그냥 그 정도로.
아니, 그 인공지능에서 무슨 말을 하면 이 사람 말, 말, 말투나 감, 뭐, 손에서 읽어버립니다.
네, 이미 읽어버리죠. 그, 그런, 그런 그 장면은 영화에 가끔 나오잖아요. 당신은 지금 몇 프로 화가 나 있다, 뭐 이런 거.
그렇지. 어,
예.
어,
그런 건
그, 거짓말
나와버린단 말이죠.
맞아.
탐지기니까.
네네, 맞아요. <laughs> 그냥 바로 나와버리죠.
아니, 나는, 나는 오늘 이거, 나 이거 책보다 이렇게 썩은 책이 별로
진실이 몇 프로다도 나와버리고. 아이고, 제, 제 책을 이렇게 필사해가지고 <laughs> 보시는 게 처음 봤네.
음, 이제 감동을 받으신 거야.
예, 예, 예.
책을
아니, 아니, 난 너무요, 너무, 이게,
회장님도 책을 많이 보시거든.
책을 엄청 보시는데 깜짝 놀라셨죠.
이거, 결과적으로, 왜냐면 이게, 한번 누가 이제 저한테 아주 굉장히 좀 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도대체 뭐, 우리가 막 굉장히 좀 간단한 이야기를 하면, 하느님이 어디 있냐, 이렇게 합니다. 그죠? 음. 당신이 하느님을 봤느냐?
음,
그러면, 자, 그러면 짐승과, 짐승과 인간의 차이는 과연 어디 있을까?
음,
도대체 인간의 그 가장 보, 본능은, 밑바닥의 본능은 과연 뭘까? 이 본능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과연 짐승들이 양심이 있을까요? 없지 않습니까?
음.
이 알지 못하는 이 양심, 양심이라 하는 것이 우리가 짐승하고 틀린 것이 아닙니까? 그죠?
네.
맞아.
그리고 좋은 일 하면 마음이 편하고 좋고,
네.
아니, 딱 보니까 성격되네요.
나쁜 일 하면 또 막,
어우, 눈 너무 많이 오는데? 회장님, 일단 움직이시고, 다녀오셔서 한번 말씀을 진지하게 나누시죠, 뭐.
이게 지금, 네. 네, 마무리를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예.
오늘
저렇게.
자, 보고 와서 저녁 때 좀 충분히 식사하면서 얘기합시다.
저기,
아, 그래, 그래. 지금 눈이 오잖아요.
근데,
근데
눈이 많이 온다.
근데, 요걸 우리 박사님께서, 참, 이거, 고 작가님께서, 이거 하나만 좀, 그, 가, 같이, 또 가져가가지고,
저, 네네. 어? 이거 사업계획서인데? <laughs>
아니, 왜냐면 내가,
뭐예요, 이게?
예.
저는, 저는 지금 제일 지금 흥분되게 것이, 우리 그, 작가님 말한 그, 저는
회장님 쓰신 거예요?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와 계신데, 수준이.
제일 흥, 저는 제일 흥분되는 것이, 일단 북한.
아, 북한부터는 일단 끊어야 되겠다.
예.